안녕하세요. 건강 전문 아나운서 박서진입니다. 먹는 것이 곧 내가 된다라는 말이 있죠. 어떤 습관들이 건강한 식습관인지 잘 알지만 사실 꾸준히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. 특히 바쁜 현대인들의 경우 고기나 밀가루 위주의 식사, 잦은 외식과 음주, 물 대신 마시는 커피, 짧은 식사 시간 등 안 좋은 습관이 쌓여서 생활 습관병이라고도 불리는 소화불량, 비만, 변비 등을 흔하게 경험하고는 합니다. 이런 현대인들에게 꼭 맞는 완벽 영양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완벽한 한 끼 식사까지 해결할 수 있는 유사나 제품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유사나의 대표 체중 조절 식품 뉴트리밀 액티브는 5대 영양소의 완벽한 영양을 제공하는 건강한 한 끼 식사입니다. 1회 제공량 기준 236칼로리를 제공해 칼로리 제한까지 가능하며 근육, 결합 조직, 호르몬 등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 20g과 복합 식이섬유 10g, 15가지 비타민, 미네랄을 골고루 함유한 영양 만점 식사 대용 식품입니다. 콩 단백질과 우유 단백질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며 초콜릿 맛과 바닐라 맛으로 구성돼 맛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